왜 책 읽는 척해?
응? 나 원래 시를 사랑하는 사람이잖아.
저는 이렇게.
안녕하세요.
오늘 어디 왔어요?
어디 어디 왔나요 오늘은?
여보 뒤에 나무를 봐봐. 짜잔. 이건 팽나무야.
와,
몇 년 됐대?
삼백오십 년.
어.
예전에 여기다 여기다 신난다.
국어 시간에 배웠던 시. 깃발. 이것은 소리 없는 아우성.
저 푸른 해원을 향하여 흔드는 영원한 노스텔지어의 손수건.
응.
순정은 물결같이 바람에 나부끼고 오로지 맑고 곧은 이념의 표대 끝에 애수는 백로처럼 날개를 펴다. 아, 누구던가. 이렇게 슬프고도 애달픈 마음을 맨 처음 공중의 달 줄을 안 그는.
기억나?
너무 생소한데?
<laughs> 여기가 청마기념관.
내려볼까? 옛날 방황.
방화마을, 방화마을.
청마 생가, 청마 생가.
네. 지인들과 쓰고 받았던 편지도 이렇게 그대로 전시가 되어 있어.
아, 근데 이 층은 한 번도 안 가봤는데?
응. 이 시랑
원, 칼, 현로.
이게 친필 원고.
친필 원고. 야, 여기 앉는 거 아니야. 이제 나가자.
이제 가자. 교사 시절.
누가 왜?
와, 여기 이쁘다.
어, 서봐. 나 사진 하나 찍어줄게. 손잡고.
잠자리다. 잠자리다. 잠자리 넘어.
와,
잠자리. 와.
신나? 마당 있는 집에서 살아야 되는데.
여기에 마당 있는 집이네.
어, 마당 있는 집. 되게 우물.
양옆이 있네, 양옆. 우물이야?
어,
박독재지 이거는 전구.
어, 어. 진짜 옛날 집.
정진아, 거기.
응.
와.
옛날에 우리 시골집도 이렇게 생겼었는데.
음.
저렇게 사진 걸어놓고.
어.
여보, 이게 뭐야?
어. 안내문 시집이 필요하신 분은 일 인 한 권, 책값은 성의껏 내시면 되고 안 내셔, 안 내셔도 됩니다.
오,
어, 책값은 불우이웃에게 어, 음,
전달된다고? 땅은 저거 거실 바꾸미의 초상.
가실바꿈의 조상.
네. 집에 가.
아, 싫어.